이석이 형, 열두 시에 밥 먹을 생각 있어?
어? 왜?
배고파서.
열두 시? 근데 열두 시면 그러니까 아침 말하는 거야? 지금 말하는 거야?
저녁, 저녁.
지금 열두 시인데?
어, 그러네?
아니, 그러니까 뭐 먹을 게 시킨 게 있어?
밥 먹자, 밥.
관리해야지.
아니, 너무 관리했어, 요새.
너 너무 관리하긴 했는데 그래도 꾸준히 해야지.
아니, 나 말한 거 아닌데? 비꼰 거지?
야, 밥 먹자.
밥 먹자.
내일.
어.
아, 관리해야지.
아니, 너무 관리하지 말라고.
아, 티원이야, 이씨.
미쳤다.
그래서 결론이 뭔데?
필라프 먹자.
지금 먹자고.
어, 지금 시켜도 되고.
근데 너 한 시 반까지라며 방금.
현준이 형만 그 정도야. 내가 현준이 형보다 덜 해도 되거든.
아, 뭐야.
그래.
그래서 열두 시에 끝나고? 끈다고?
아니, 그런 건 아닌데, 그냥. 아, 사실 근데 지금 시키면 되긴 하지.
근데 나 뭐, 난, 근데 구청 가서 샤브샤브 먹, 먹, 조금 먹어. 너 내일
샤브샤브는 시켜 먹는 거 아님.
시켜서 먹는 거 아니라. 근데 샤브샤브 저거 가스 버너랑 다 주던데?
아, 진짜요? <laughs> 아, 알겠습니다. 방금 들어온 정수, 정보 입수했는데, 한 시 오 분까지는 해야 된대.
너?
실시간, 실시간으로 들어온 정보야. 어.
아니, 샤- 지금 이 판하고 구청 가서 샤브샤브 한 입 먹고 오자.
아, 어떻게 그래.
왜?
시청자분들을 그건 배려하지 않는 그런 행동이야, 그거는.
오, 그래.
응, 맞아.
야호!
지금 배랑 등이랑 붙어버릴 것 같아. 너무 배고파서.
쟤랑 등이랑 붙어버릴 것 같다고?
어? 어.
<laughs>
<laughs> 유머야, 유머, 유머. 야, 웃으면 돼. 어, 이런 식으로.
저희는 괜찮습니다. 쓸쓸하게 비어있는 방에서 기다릴 수 있어요.
어.
어떻게 두고 갑니까?
야호!
형, 햄버거 먹을래?
어?
햄버거.
다시 말해봐.
햄버거 먹을래?
야, 햄버거 먹자고?
어.
내일 아침에 일어나서 먹자, 그러면.
아, 아침에 햄버거 먹는 사람이 어딨어요?
너 진짜 이거는 방금 발언은 너 진짜 말해라.
맥모닝이야? 아, 맥모닝은 인정할게.
방금 발언 나 모르겠다. 난 마이크 끈다 이제. 나 무서워서 대화 못하겠다.
아, 왜 그래?
게임하는 게 집중하야지.
아, 꽤나 집중하라고 집중! 너무하세요? 어떻게 이런 거 갖다 내려놓고.
아,
와! 아쿠션 나이스. 고마워요.
나 잘하지?
네, 잘하십니다.
근데 너 오늘 한 끼밖에 안 먹었네?
형?
너,
그래?
너,
내가 한 끼밖에 안 먹었다고? 어, 맞는 것 같기도 하고?
떡볶이 먹은 거 아니야?
맞는데? 나 왜 이렇게 소식했지? 나 왜 이렇게, 나 왜 이렇게 간헐적 단식이야?
그러니까 오늘 너답, 너무 너답지 않아.
지금 나 너무 간헐적 단식인데.
야, 같이 구경을 해줄게, 먹는 거.
됐어.
그래? 샐러드 먹자, 그러면.
샐러드 밥 먹어야지.
근데 사실 내일 먹는 게 맞긴 해. 왜냐면은, 알지?
아, 근데 내가 그것까지 생각은 해봤는데 그래도 너무 배고파.
그래도 너무 배고파.
어.
배고파요.
이성형 피자? 나 메뉴 선정 지금 폼이 너무 좋아, 내 생각에.
뭔가 너 진짜 좀 쫀다.
그러니까 씨, 날이, 날이 서 있어, 메뉴 선정이.
배고픔이 너의 뇌를 지배해가지고 지금 너무 똑똑해졌어.
아, 감사합니다.
나한테 하는 거지?
어, 그럼 누구한테?